골 들어간 다음에 골 장면이 나왔잖아. 약간 인자기 같아.
뭐 소위 말하는 절구통 드리블을 한다고 하더라도 볼을 가지고 운반을 해준다.
음.
돌파가 된다. 한쪽 측면에서. 거기서 우리가 장점을 좀 봤었고, 어 근데 좀 역설적이게도 저는 황희찬 선수 요즘 모습 봤을 때 터치를 최소화해야 되는구나.
저돌적이잖아. 황희찬 세 경기 연속 득점에 성공을 했고요. 어, 지금 느낌이라면 아마도 커리어 하이를 찍을 가능성이 크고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에 손흥민과 황희찬이 동시에 이 첫 화면에 보이는 기염을 토하고 있다.
그쵸.
빌라전에도 선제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세 경기 연속 골에다가 울버햄튼 구단 소속으로 피엘 홈 다섯 경기 연속 득점에 관여된 선수는 이번이 처음이래요.
야.
음,
그러니까 황희찬이 얼마나 최근에 폼이 좋은지 알 수 있는 거죠.
어. 몰리뉴 스타디움에 이제 황희찬 선수 공잡으면 환호성이 다르던데요.
그러니까요.
예, 다들 기대하는 부분으로 와, 야 황이다 황 하면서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음. 이번에는 브라이튼 리버풀 중계를 하느라 형철이가 못했지만 울버햄튼 그 황희찬 중계하면 또 이제 형철이가 꼭 이 골이랑 연관이 많이 됐잖아요.
예. 음. 아유. 많이 연관됐죠. 네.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특히 요즘 황희찬 선수 득점력이 계속 올라있긴 했습니다.
아, 요즘 황희찬 선수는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공이 발에 붙어 착착 붙는 것 같다. 그래서 저도 어제 그 우리는 이제 브라이튼 리버풀 경기를 했으니까 보다가 <clears throat> 골 들어간 다음에 골 장면이 나왔잖아. 약간 인자기 같아.
음,
어.
페드로 네투가 배달해주고 기가 막히게 위치 선정을 가지고 간 다음에 골을 가볍게 넣는, 그래서 황자기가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음.
네.
최근에 그 황희찬 선수 폼이 올라오는데 어떤 비결 혹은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나요?
좀 어, 그동안 우리가 생각했던 황희찬 선수와 전 다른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어,
그동안 우리가 생각했던 황희찬과 지금이 좀 다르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오늘 방송을 하면서 말씀을 드려야 될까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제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
예.
근데 우리가 황희찬 선수를 봤을 때, 예, 일단 대표팀에 봤을 때는 황희찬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다른 점이 뭐냐? 황희찬이 약간 둔탁한 느낌, 뭐 소위 말하는 절구통 드리블을 한다고 하더라도 볼을 가지고 운반을 해준다, 돌파가 된다 한쪽 측면에서.
음.
거기서 우리가 장점을 좀 봤었고, 어, 또 황희찬 선수가 그런 그 드리블 했을 때 좀 둔탁해 보였을 때 아우 우당탕탕 우당탕탕 답답하다 라고 하다가도 막상 없으면 그렇게 해줄 선수마저도
저돌적이잖아.
어.
없으니까
빈자리가 티가 되게 많이
맞아요.
어, 대표팀의
나는 스타일의 선수죠.
음.
측면이 굉장히 답답해지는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었거든요.
어.
근데 좀 역설적이게도 저는 황희찬 선수 요즘 모습 봤을 때 터치를 최소화해야 되는구나.
아, 그거, 아, 그러니까 이 선수가 섬세한 선수가 아니다
어.
응.
보니까 오히려 터치를 줄이고 중요한 순간에 좋은 위치에서 골을 넣는 게 오히려 더 맞을 수도 있다.
네.
형이 얘기했던 우당탕탕, 물론 그거보다는 훨씬 좀 돌파가 더 잘 되고 있긴 합니다만 그 역할을 요즘에 네투가 하잖아.
음. 네, 네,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음.
네투가 밀고 들어가잖아.
어.
반대편에 있어요, 심지어
어.
그래서 황희찬 선수가 박스 안에서 볼 잡았을 때 뭔가 페인팅이나
네투가.
응?
그다음에 차려고 하다가 접고 하는 동작에 수비진들이 굉장히 휘청거려요.
아, 좋았을 때 반다이크도 휘청했었는데
네, 그런 것처럼
음, 음,
반다이크 도루였어.
그래서 박스 안쪽에 볼을 황희찬이 잡게 하면 뭔가 나온다.
아.
긴 거리를 황희찬 선수가 돌파한다기보다 잡고 타닥탁 슈팅 아니면 타닥탁 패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면은 황희찬의 장점이 더 나오는구나 라는 걸 요즘 경기를 보면서 느꼈어요.
오호. 우리가 황희찬 하면 방금 사실 주헌 형이 얘기한 것처럼 그 밀고 들어가는
네.
음.
저돌적인, 그리고 다른 선수들이 공간을 보려고 하면 이 선수는 일 대일을 시도하면서 밀고 가는 걸 장점으로 봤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그렇게 쓰려고 했었고.
음. 근데 요즘에는 이제 역할 분배가 꽤 잘 됐어요. 그런 역할을 쿠냐나 네투가 잘해주거든요.
음. 어, 그치. 네.
내려와서 받아주고 드리블해주고. 그리고 황희찬은 쿠냐와 네투에게 없는 결정력을 지니고 있어요. 근데 그 결정력이 안 좋았던 시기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황희찬 선수 본인이 직접 결정력이 좀 더 올라오지 않았나.
어.
본인의 어떤 성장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원래도 이 정도의 활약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었는데 올라오려던 찰나마다 계속 부상을 당해서 흐름이 끊겼거든요.
그거는 맞아.
근데 다행히 올 시즌은 한 번 에버튼전에 위기가 있긴 했지만 부상을 안 당하고 좋은 리듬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일단 결정적인 차이는 부상을 안 당하고 있다는 것.
진짜 중요해.
그리고 네투가 있다는 것.
예.
쿠냐도 쿠냐도 특히 네투가 진짜 떠먹여주는 거 되게 잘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들에게 없는 결정력을 보유한 황희찬과 공격진 트리오가 지금 되게 궁극적으로 잘 호흡이 맞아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황희찬 선수가 한 골 더 넣으면 커리어 하이와 타이고요.
어. 어.
음.
한 골, 두 골 더 넣으면 이제 커리어 하이 시즌입니다.
하이가 되는구나.
프리미어리그 커리어 하이 시즌이 데뷔 시즌이었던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에 다섯 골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때 기록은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어. 아니 그러면 그 지금 게리 오닐 감독도 그렇고 현재의 어떤 황희찬 선수의 쓰임새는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거랑 좀 다른 거 아니야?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쓰, 저는 황희찬 선수도 중원 지역에서 볼 잡았을 때 드리블해서 속도가 있기 때문에 돌파를 잘한다고 봐요.
응?
근데 황희찬 선수의 장점을 살리려면 저는 운동장을 세 조각으로 나눴을 때 마지막 그 상대방 진영, 그 삼분의 일 진영 안에서 볼을, 예, 파이널 서드에서 볼을 자주 어, 첫 번째 터치를 가져가게끔 만드는 게 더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흔히 얘기하는 파이널 서드. 아.
네.
이렇게 결정력과 위치 선정이 좋았나? 라는 생각이 들
음.
음.
정도니까.
아, 그리고 그 박스 근처에서 볼 잡았을 때 트래핑이나 여러 가지 어떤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도 지금 계속 골이 들어가고 이래서 자신감도 확 올라온 것 같고, 원래 스트라이커는 뭐 자신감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지금 그거 관련돼서 역시 주헌 형 어, 드디어 전문가에서 전문가의 길로.
자신감. 예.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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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보다 <laughs> 아니 그냥 씨발 들어. 뭐 전문가 전문가 하지 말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냥 내 느낌을 그런 느낌이 훨씬 더 위력적인 것 같더라고요.
어, 예. 어.
볼을 많이 안 가지고 있으면 안 가지고 있을수록 훨씬 더 간결해 보이고 더 무서워.
음.
음.
아.
어.
그리고 이 선수가 또 순간 속도가 있고 힘도 어느 정도 있는데다가
그럼요. 어.
음.
이러니까 그 장점을 약간 다른 방향으로 살리는 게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던 것보다 황희찬의 장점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음. 어쨌든 축구라는 게 골을 넣는 스포츠면은 황희찬이 에너지를 미리 쓰는 것보다는 확실할 때, 그러니까 득점에 가까운 장면에서 에너지를 빡 쓰는 게 좋잖아요.
그치. 예.
네, 그런 부분을 유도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앞으로 경기를 좀 몇 경기 더 봐야죠. 네, 대표팀에서도 어떻게 하는지 또 확인을 해봐야 되고.
어. 그 추매는 전문가인가 전문가인가 폴 좀 올려주세요.
아, 꺼져! 그 포즈 그만해! 야, 이건 무조건 정해져 있어! 이 새끼!
나도 그랬잖아.
야, 너는 왜 지 한 번 했다고. 그러니까 이 새끼 또라이 새끼라니까?
자, 갑시다.
어, 지 한 번 당했다고 해가지고,
갑시다,
아니 누가 여기
어?
갑시다.
어?
썼어. 나 채팅창에 쓴 거 읽은 거야.
어?
자, 여러분
사람들?
아, 자, 추매는 조초 전문가인가요?
열렸어요. 백 퍼센트. 한번 했다고 치, 오.
오!
오, 근데 시작이 나, <coughs> 오, 시작이 나쁘지 않은데?
오! 아니오가 많아요.
뭐가 많아, 새끼야! <laughs> 저라, 이야.
아유, 칠십, 칠십팔 대 이십이.
아니 많잖아. 그래, 생각보다.
어, 저, 오, 칠십칠 대 이십삼.
점점 내려, 많은 사람이 할수록 내려가고 있잖아.
네.
와, 오!
오, 이거 육 대 사 나오나요?
야, 점유율 지금. <laughs>
야, 해설하지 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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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습, 습관적으로 지금.
아, 거기서 왜 해설하고 자빠져 있어.
예, 약간 그 개표 방송하듯이.
네.
예.
어.
네.
그리고 이 와중에 그 잠깐 체크를 기록을 하나 드릴 게 있는데 황희찬 선수가 지금 리그 다섯 골을 넣었습니다.
네.
엑스지 값이 일 점 이사예요.
야.
아, 어려운 골을 많이 넣네.
그러니까 세 배 이상을 넣고 있는 거야. 음.
아, 맞아요.
네, 네 배구나 거의.
음. 그래서 이번에 골도 사실 경합하는 과정에서 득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집중력과 황희찬 선수가 다부지잖아.
음. 음.
혹자는 그런 다부진 몸 때문에 근육 부상을 많이 당한다 이런 얘기도 하지만,
그래서 뭐 어떤 분이 여기 좀 딱딱하다 근육이 뭐
어,
예.
손흥민 선수에 비해서 그런 게 조금 있지 않나라는 얘기도 했었죠.
음, 네네.
어.
근데 이런 어떤 경합하는 과정에서는 또 그런 부분이 장점이 될 수가 있다.
그렇지.
음.
네.
어. 어쨌든 황희찬 선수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 거는 우리 입장에서 너무 기분 좋은 소식이기도 하고.
아주 좋죠.
그리 그럼요.
울버햄튼도 너무 필요해요. 진짜 황희찬 말고 골 넣은 선수가 없어요.
그,
근데 본인이 그걸 알고 있어서인지 약간 해결해 줘야 된다는 뭔가 더 확실한 역할 이해와 책임감 이런 부분들이 어쩌면 성장에도 도움을 좀 주지 않았을까 싶고, 요즘에 그냥 단순히 네트의 패스를 받는 것 이상으로 세트피스 때도 동료들이 황희찬 있는 쪽으로 킥도 보내고 더 많은 기회들 제공해주고 있거든요.
음. 그렇지. 어.
황희찬 선수가 울버햄튼 팀 내에서 되게 인기가 많아요.
음.
인스타 보면 황희찬 선수가 패션에 관심이 많은지 옷 사진 올릴 때마다 조세사가 막 비웃는 이모티콘 막 여덟 개씩 막 올리고 뭐
아, 그런 거 되게 관심 많은 것 같아. 어, 예.
아, 미안하지만 몇몇 사진은 비웃을만 해요.
조세사, 예.
<laughs> 좀 미안, 아, 그렇잖아요, 사실. 네, 뭐, 네, 네, 네,
우리가 그 황희찬 선수 또 누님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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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또 인터뷰도 하고 그랬었잖아요. 예.
아무튼 그런 것처럼 팀 내에서 되게 재밌다,
네,
어.
웃긴다, 황희찬 선수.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료들이 많이 믿어주기 때문에
네,
<laughs>
기회를 그만큼 많이 또 주지 않나, 아, 득점 기회를 제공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여섯 골 되면 커리어 하이니까 지금 다섯 골이죠.
예.
한 골 더 넣으면 이제 커리어 하이입니다.
그 최종 골 두 자릿세, 두 자리 때 갈 수 있을 것 같나요? 부상 안 당하면 무조건 간다고 보고, 어, 간다.
아, 무조건 가죠. 네, 무조건 가요. 네, 지금의 결정력이면 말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진짜 좋아.
네, 그렇습니다.
황희찬도 안 다치고 네투도 안 다친다면 저도 가능하다.
음, 페드로 네투도 이제 부상 이슈가 이제 큰 부상도 한번 당했었고,
예. 네투가 만약에 다치면 울버햄튼 전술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울버햄튼 전술이고 페드로 네투거든요.
예.
그래서 네투가 진짜 안 다쳐야 되는 게 울버햄튼 입장에서 필요하고 황희찬도 안 다치면 저는 두 자릿수 가능하다.
음.
가능하다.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지금 한국 선수들이 프리미어리그 득점 상, 상위권에서 경쟁하고 있는데 진짜 대단한 일입니다, 진짜.
와, 대단한 거죠. 음, 그렇습니다.
음.
어쨌든 황희찬 선수의 득점 페이스 절대 이 부상 꼭 없이 시즌을 잘 치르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자, 다음으로 갑니다.